연세대학교 오상은 객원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연세대학교 객원교수 오상은. 귀하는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과 적극적인 사회활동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10월 25일 서울특별시의장 최호정 대동.
네, 여러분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에 제가 수상을 하게 돼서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하게 시끄럽게 여러 가지를 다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하게 시끄럽게 아주 창피하게 감사합니다.